여기 물이 물. 여기 어디냐? 마을 어장. 여기 어디야? 구엄? 구엄? 여기 어디야? 애월이구나, 애월. 애월이다, 애월. 도현아, 애월. 간다, 아빠 간다. 가보자. 서치 강물 버스 스탑. 혼주 없어. 아이고, 똥. 야, 좋네, 좋아. 이게 지금 현무암들이 바닥에, 아이고, 아이고. 이 멋진 돌이다, 이 현무암. <gasps> 화산 폭발이 있었나 보다, 도현아. 어더더더더더. 도현 아빠 생각에 화산 폭발이 있었던 거야 같아. 이게 다 용암이야, 용암. 이게 다 용암이야, 용암. 이게 그 지구 안에 있는 핵 맨틀에 있는 용암이 밖으로 나오면서 물과 만나서 만들어진 거대한 암석 덩어리거든. 파도가 이게 치면서 깎여져 내려간 거지. 와,
그래서 이 모양이 된 거야.
물 색깔 봐라. 와, 완전 어메이징 하구만.
잠깐.
우리 협재 가면 진짜 색깔 예쁘겠다. 감수강, 감수강. 제주도에는 역시 감수강. 혼자 없어 예. 혼자 올까 예. 감수강, 감수강. 와, 야, 이 물 색깔 봐. 야, 이거 바로 이거 안에 전복이 살고, 전복이 살고, 어? 또 오고야 말았다. 협재 해수욕장. 협재 물 보세요. 어, 새우인가? 어, 아유, 새우가 죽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야, 물이 막 너무 좋네. 이쪽으로 왼쪽, 거기 오른쪽인데 왼쪽으로 오세요. 스타벅스 사람 너무 많다. 뭐 온 동네 사람들 스타벅스 먹어. <laughs> 야, 스타벅스 장사 잘 되겠다. 괜찮아? 쏘리? 야, 저게 비양도인가? 비양도로 가고 싶은데.
아이 진짜.
와, 분위기가 이국적입니다. <clears throat> 도현아, 이제 물놀이 해야 되는데 물놀이 잘 할 수 있을까? 또 모래와 하나가 될 수 있겠지? 아빠 이제 풍덩 들어간다. 아빠는 말리지 마라. 저 바다에 풍덩 빠질 거야. 아빠는 막 다 챙겨왔어. 아빠는 이제 막, 저기 봐. 저기 물웅덩이 만들어 놓은 거 봐. 네가 제일 좋아하는 물웅덩이. Oh my god.
<clears throat> 모래가 해운대보다 훨씬 부드러워. 해운대 바다랑 모래가 틀려. 하얗고 말이지. 재밌게 놀아봅세. 가자.
미역이 왜 이렇게 많아?
누가 미역을 키우나봐 여기다가. <clears throat> 물이 좀 찬데? 어이 좀 들어가니까 좀 차다. 물이 큰일 났다. 물이 이렇게 차면 안 되는데. 아빠 wetsuit 가져가겠다. Wetsuit 큰일 났다. 아, 풍덩 들어가기 좀 어려워. 풍덩 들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맞지? 와, 물 진짜 맑다. 와, 물이 완전 무슨 바닥이 다 보인다, 맞지? 와, 물 맑기가 최고인데 할머니를 찾아야 되는데 할머니는 어디로 어디 형상? 할머니 저기 있다. 할머니 저기 있다. 엄마랑 할머니 저기 있다. 도현아, 도현아 찾았다. 이쪽에 엄마랑 할머니가 저기 형성돼 있다. 가자. 도현아, 어디까지 들어가려고? 저기 여기 신기한 돌들 많다. 떠나요 둘이서. <clears throat> 미역이다, 미역. 미역. 아, 미역이 아닌가 이게 뭐지? 이게? 지식이 없네. 이거 뭐, 왜, 뭐야 이거? 그 이상기후 때문에 많이 퍼진다는 그건가? 썩으면 냄새가 지독하다는데 그건 그거 같은데. 왜 다 따로 노냐 우리는? <laughs> 우리는 왜 다 따로 노는 거야 도대체? <clears throat>
많이 넣어도 돼.
설마 성이라도 만들라는 건 아니겠지?
성 만들고 있어, 성.
성 만들고 있어?
어.
아,
아니, 성이 아니라 성.
<clears throat> 섬을 만들고 있어? 제주도에서 섬을 만들어?
아니, 아빠.
같이 섬 만들까? 그래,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섬이나 만들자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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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섬이나 만들어보자. 섬섬섬섬섬섬 섬섬섬섬섬섬.
저쪽에. 난 저쪽에다.
물 진짜 따스하다. 이거 온천이다, 온천.
저쪽에다.
엄마 말대로 온천이다. 오, 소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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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게다. 소라게 잡아봐. 안에 게가 들어가 있을 거야.
어, 정말이네?
<clears throat> 응, 그 안에 소라가 집이거든.
거기 뭔가 닿는 거 없어?
담는가?
물치가
<clears throat> 우리 담는 거 너무, 저기 개가 잡힌, 저기 개 있다, 개. 누나. 개.
나도 개 있는데?
어.
아, 그럼 소라게 여기다 풀어줘. 소라게 여기다 풀어줘.
거의.
아, 여기 안에 소라게 엄청 많은데? 갖고 있고 싶어? 알았어, 그럼. 그럼 우리도
그런데 어디에다가 담아?
아지트 만들자, 여기다 아지트를.
아니, 없어. 지금은.